하던 일도 멈추고 무대 앞에, 라디오 앞에 모이실 거예요. 트롯 바비 가수 홍지윤 씨입니다. 분내음 박수로 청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홍지윤입니다. 손목을 잡힌 지 달포가 지났다. 어찌하여 말이 없느냐. 달콤한 술잔에 취한 술도 좋지만 글 공부는 집에 가서 하거라. 연주를 개여서 입술을 바르고 초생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복숭아빛 주병을 살살 두드려 봄마음을 비워내리라. 네가 진짜 사내인지 겉모습만 남자인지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달빛도 취하고 내 맘도 취했다. 어찌하여 가리가 됐냐. 흥겨운 가락에 어깨짓도 좋지만 어리광은 엄마한테 하거라. 연주를 개여서 입술을 바르고 초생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복숭아빛 주병을 살살 두드려 봄마음을 비워내리라. 네가 진짜 사내인지 겉모습만 남자인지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여기 중앙으로 모시게요.
아, 예, 예.
이쪽으로. 아, 홍지윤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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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천이십사 보성군 통합 대축제 데일리 콘서트 특집 에스비에스 러브 콘서트 in 보성. 자, 이 공연에는요, 저는 홍지윤 씨가 무조건 오셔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아, 정말요?
저는요, 이게 러브 콘서트 아닙니까? 사랑스러운, 사랑스러운 이 홍지윤 씨가 꼭 오셔야 된다. 정말 빠질 수 없지 않습니까? 그쵸?
저는 심하게 공감합니다.
<laughs>
예, 너무 공감합니다.
아니, 또 인연도 있고 저희 항상 또 정말 좋아하는 후배예요.
감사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아, 그러니까 무대 밑에서 계속 응원하고 계시더라고요, 우리
네.
아, 맞아요.
수현 씨가.
그러니까요.
네.
아유, 진짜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도 사실 홍지윤 씨의 무대를 보면서 사자성어가 조금 생각이 났습니다.
홍지윤 씨. 아, 궁금합니다.
아, 네. 어떤 거죠?
사자성어요.
제 좋지 않은 머리에서 사자성어가 몇 개 떠올랐어요.
<laughs> 어.
찰떡궁합, 안성맞춤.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축제와 딱 어울리는 무대가 아닌가 싶었고, 또 무대에서 팬들을 또 하나로 만드시는 게, 저기 또 홍지윤 씨 팬들 다 많이 와 계시거든요.
아. 네, 네, 네.
예.
안녕하세요.
네. 홍지윤 씨께 좀 여쭙고 싶은 게, 축제 무대에 좀 많이 오르시잖아요.
네. 네네.
좀 노하우가 있으신지 궁금해요.
안 그래도 이 아, 트로트는 또 흥과 에너지가 굉장히 중요한 이 장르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이 팬들과 함께 텐션을 끌어올리려면은 대화를 좀 많이 해야 된다.
대화,
대화.
예.
소통.
예, 그래서 원래 제가 이 텐션이 좀 떨어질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럼요.
박수를 안 치시는 분들이 계셔요.
있죠, 있죠, 있죠.
그렇죠.
그럴 때 제가 비유를 씁니다.
비유.
비유법.
비유, 비유법.
아, 예를 들어서 제가 어제 도자기 축제를 갔다 왔는데
도자기 축제요.
도자기 자기.
도자기가 약 천이백 도에서 천삼백 도 온도가 돼야 구워져요. 예.
아,
그런데 함성이 한 이백 도 정도밖에 안 된다.
안 된다.
아하, 여섯 배 올려야 되네.
굉장히 미지근하다.
아, 좀 아쉽지.
어, 어.
도자기 축제인데 도자기 구워지지도 않는다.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면 박수를 엄청 쳐주세요. 예.
어, 예.
도자기를 구워야 되니까. 그렇죠. 자기 자기 도자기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오늘 좀 보성에 오셨기 때문에 보성 우리 국민들을 조금 흥분시킬 어떤 멘트들이 좀 있을까요?
네. 네.
네.
또 이제 보성은 말이죠. 제가 어렸을 때부터 판소리를 했기 때문에
예.
아이고, 아이고.
이 보성 소리축제에도 제가 나갔었어요.
이야.
네.
어허, 얼씨구.
상도 탔어요.
얼씨구.
아유.
그리고 심지어 여기 오늘 보성 소리축제에 저희 선생님께서 명창부 또 심사를 하러 오셨어요.
얼씨구.
얼씨구.
오셨다가 또 구-, 구경을 하러 오셨어요.
아이고, 좋다.
어이구.
네, 그리고 또 보-, 녹차가 유명하잖아요.
녹차가 유명합니다.
보성하면 녹차잖아요.
녹차죠, 녹차죠.
그 전에 제가 이제 함성 소리를 좀 듣고 싶은데 어떻게 오늘 여러분들 즐거우신가요?
그러니까 이게 소리가 이렇게 인원이 많은데
예.
예, 이백 도인가요?
아, 아직도.
아, 이게 보성이 녹차가 유명한데 녹차가 굉장히 순하면서 향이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예, 예.
근데 이 소리는 지금 살짝 중국산 녹차 같다?
예, 예, 예.
살짝 떫다?
조금 아쉽습니다. 조금 아쉽습니다.
어허, 어, 뿌이뿌이. 아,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살짝 이 떫은 소리가 난다?
네네, 조심해야 됩니다.
어떻게 여러분들 오늘 즐거우신가요?
어,
그렇지. 아, 됐어요.
요 정도는 돼야 보성 녹차다.
야, 야,
야,
예.
아유, 네.
요게 필살기군요.
예.
제대로 우려졌습니다.
대화.
제대로 우려졌습니다.
제대로 우려졌어요.
그렇습니다. <laughs>
아유, 저 이 넘김이 좋네요. 어, 지금 홍지윤 씨와 함께하는 이 시간.
좋습니다. 너무 좋고 오늘 또 스케줄이 보성 대통합 축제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또 준비하신 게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아, 오늘요. 아무래도 아, 또 여기가 소리의 고장이다 보니까 제가 다음으로 이 배 띄워라라는 노래를 준비를 했어요.
그쵸.
어,
예, 그런데 아, 보성하면 또 녹차니까 오늘은 한번 아, 녹차를 띄워볼까
예.
아,
싶어서 녹차 띄워라로 한번 해보는 것이
야,
예,
정말 괜찮네요.
어떨까라고. 저는 괜찮은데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
예. 오늘은 배 대신 녹차 띄웁니다.
어. 네, 녹차 띄우는 거 괜찮으시겠어요? 아, 좋습니다.
야, 역시요.
네.
예, 트롯 밥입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트롯 밥이 어, 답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 분위기 이어서요. 그러면은 요 노래.
네.
와, 녹차 띄워라. 저는 사실요.
네.
어, 이 배 띄워라 보다도
네.
네.
저는 녹차 띄워라가 더 마음에 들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그러니까요. 오늘만큼은 배 띄어라가 아닌 홍지윤 씨의 녹차 띄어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큰 박수로 청해주세요.
녹차 띄워라. 녹차 띄워라. 아야 번님네야 녹차 띄워서 어서 가자. 자, 다 같이 가자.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니야 번님 내 옆에 띄워서 어서 가자. 동서남북 파란 불빛 언제나 기다리나 수리꽃 다 짙으리 이때가 아니려냐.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니야 번님 내 옆에 띄워서 어서 가자. 후 서럽다고 울기만 하자. 바람이 없으면 너를 잡고 바람이 불면 돛을 올리자. 강 건너 번님네들 앉아서 기다리랴. 그리워 서럽다고 울기만 하자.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니야 번님 내 옆에 띄워서 어서 가자. 배 띄워라 배 띄워라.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홍지윤 씨 감사합니다.